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눈물이 사람에게 기쁨을 주시는 부활의 주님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복음은 좌절과 절망, 분노와 원망, 눈물과 슬픔이 있는 사람들, 죽음의 이야기를 가지고 불행의 인생을 사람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기쁨과 감격의 생명으로 넘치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복음의 정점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가슴이 미어지고 창자가 꼬이는 아픔의 사람을 찾아와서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케 하시는 부활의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에게서 미래의 소망을 보고 자기 직업과 부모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 한 분만 따라왔는데 그 예수님이 허망하게도 십자가에 달려 죽고 무덤에 파묻혀, 파묻혀 버렸을 때 베드로는 얼마나 허망하고 아팠을까요? 일곱 귀신 들려 동네의 수치요 부모의 가슴에 못을 박고 멸시받던 자기를 치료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을 섬기는 사명을 받았던 막달라 마리아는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고 땅에 묻힌 예수님의 무덤 앞에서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고 창자가 꼬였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만난 사람들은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울고 있는 마리아, 허망한 마음으로 주저앉은 베드로, 소망이 끊어진 제자들, 절망하여 낙향하는 엠마오의 두 제자 등등. 부활의 예수님이 만난 사람들은 모두가 처참한 아픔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순간 얼마나 감격하고 기쁘고 생명이 넘쳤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고난과 아픔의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생명의 감격을 넘치게 하셨습니다.
부활절은 우는 자, 실망한 자, 좌절한 자, 실패한 자, 원망과 분노에 떠는 자, 미움과 한에 맺힌 자, 저주와 죽음의 이야기를 가진 자 등을 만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부활의 예수님을 찬양하는 날이요. 아직도 부활의 예수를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 하늘의 기쁨과 감격을 선물받는 날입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이미 만났습니까? 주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세요. 아직 부활의 주님을 찾고 있습니까? 성령님께서 당신이 눈을 열어 당신 문 밖에서 두드리시는 예수님을 영접하여 천국의 감격과 기쁨으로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가슴이 미어지고 창자가 꼬이는 아픔의 사람들을 만나 영원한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신 부활의 예수님, 타락한 이 세상에서 고난을 받으며 우는 자, 실망한 자, 좌절한 자, 실패한 자, 저주의, 저주와 죽음의 자리에 앉은 자들에게도 영원한 생명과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가슴이 미어지고 창자가 꼬이는 아픔의 사람들을 만나 영원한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신 부활의 예수님은 타락한 이 세상에서 고난을 받으시며 우는 자, 실망한 자, 좌절한 자, 실패한 자, 저주와 죽음의 자리에 앉은 자들에게도 영원한 생명으로 충만케 하심을 믿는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하늘나라 올라가서 주님 앞에 절하고 하신 그 얼굴을 배울 때 있을 곳에 예비하고 계신 사랑 고마워 나의 주께 기쁜 찬송 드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이 세상을 일찍 떠난 사랑하는 성도들 나를 맞을 준비하고 있겠네. 저희들과 한 소리로 찬송 부르기 전에 먼저 사랑하는 주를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영화로운 시온성에 들어가서 다닐 때 흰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금과 목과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